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로바이러스 유행의 원인과 대처법에 대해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노로바이러스는 가을과 겨울에 주로 유행하는 구토와 설사를 동반하는 감염성 질환입니다. 이 바이러스는 극히 소량으로도 감염을 일으킬 수 있으며 감염자의 구토물이나 대변을 통해 전파됩니다. 또한 오염된 물이나 음식을 통해서도 감염될 수 있습니다. 노로바이러스 유행의 원인은 기본적으로 개인위생관리의 실패에서 비롯됩니다. 손을 제대로 씻지 않거나 오염된 식품을 섭취하는 등의 행위가 주된 원인입니다. 또한 밀폐된 공간이나 집단생활 환경에서는 감염이 더욱 빠르게 확산될 수 있습니다. 대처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개인 위생관리. 손 씻기는 가장 중요한 예방조치입니다. 식사 전, 화장실 사용 후, 외출해서 돌아온 후에는 반드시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이. 음식물 안전. 전 음식은 충분히 가열하여 조리하고 음식을 보관할 때는 올바른 온도에서 보관해야 합니다. 삼. 환경 소독. 노로 바이러스는 알코올이나 일반 세제만으로는 쉽게 제거되지 않습니다. 감염 가능성이 있는 표면은 표백제로 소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감염자 격리. 감염된 사람과의 접촉을 최소화하여 바이러스의 추가 확산을 방지해야 합니다. 노로바이러스는 빠른 전파력을 가지고 있지만 적절한 위생관리와 신중한 대처로 예방이 가능합니다. 노로바이러스 유행 시즌에는 개인 위생에 더욱 신경 쓰고 주변 환경을 청결히 유지하여 건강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